안녕하세요 여러분, 조이입니다. 오늘은 ASMR을 할 건데요. 약간 부드럽고 약간 이렇게 플라스틱 같은 거에 이런 플라스틱 같은 거를 막 두드리고 막 말랑말랑한 거, 뭐 손, 뭐 이렇게 비닐, 뭐 등등등등 기타 등등등등 뭐 이런 거, 뭐 아무튼 이런 거를 해볼게요. 시작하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로 이 립스틱을 해보겠습니다. ASMR이니까 조용히. 일단 먼저 립스틱을